안녕하십니까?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놀잇감은 몰키, 그 중에서도 미니 몰키입니다. 이 몰키는 핀란드라는 나라에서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던 핀란드의 국민 놀이인데, 천구백구십 년대 한 게임 회사에서 이것을 약간의 각색을 거쳐서 선풍적인 인기와 함께 지금은 현재 전 세계인들이 매년 세계선수권 대회가 개최가 되고 있는 스포츠이기도 합니다. 몰키는 일부터 십이까지 쓰여져 있는 몰키핀과 몰키봉 하나만 있으면 간단하게 향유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게임인데요. 어, 이것은 간단하지만 이 안에서 수많은 전략과 전술이 구사가 될 수 있고 만들어질 수 있는 훌륭한 게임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이부터 어른, 어르신까지 함께 공유 및 경합이 가능하다는 세대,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게임이라는 우수함이 있죠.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고요? 그것은 여러분과 함께 만나서 함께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